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안의 아주 유명한 해수욕장 안에 있는 토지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비포장 도로지만 도로에 접해 있어요. 그리고 바로 한 100m 정도만 나가면 해수욕장이 근접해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토지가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현재 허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허가를 뭘로 내실 거냐면 풀빌라로 해서 두 동 지으시려고 허가를 진행 중이라고 하시네요. 허가가 나면 전용부담금 이런 걸로 해서 허가비 낸 만큼 별도로 돈을 주셔야 된다 그러고, 허가 나기 전에는 취소하시고 받으셔도 되겠죠. 이제 이 토지인데 현재 땅을 다 찾아놓지는 못했어요. 이쪽에 쓸만한 토지만 일단 찾아놓은 상태고, 둘러서 저쪽 끝으로 해서 삐죽하게 나가 있는 토지가 있긴 있는데 그거는 사용할 수가 없어서 사용할 수 있는 만큼의 토지는 찾아놓으신 것 같습니다. 총 필지는 225.96평인데 총 토지는 전부 사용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약 한 200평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를 전부 매립을 해서 택지로 만들어 놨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1억 1천만 원이에요. 웬만한 거는 다 해놨고 전용을 받는다 그러면 뭐 전용비 플러스 건축 설계, 토목 설계비 이런 것들이 추가로 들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허가 내기 전에는 1억 1천만 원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이분처럼 풀빌라 이런 것도 가능한 입지에 있고요. 아니면은 세컨하우스나 별장처럼 지어서 활용하셔도 좋겠죠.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야로 되어 있는 거는 농촌 체령 쉼터 이런 거 안 되죠. 그렇지만 앞으로 산촌 체령 쉼터도 가능하다 얘기를 하는데 아직 실행은 되고 있지 않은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입은 해수욕장에서 바로 진입하는 건 이쪽이 가깝고 이쪽도 막힌 도로는 아닙니다. 통과도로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해수욕장도 가깝지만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사구도 있어요. 그쪽에 가시면 산책길, 데크길 이런 거 굉장히 잘 돼 있고 거주해서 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사시기도 좋고 도보로 해수욕장을 이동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매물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